팔월 이십칠일 토요일 영성 회복을 위한 백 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주신 말씀은 시편 백십이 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앞에 봉독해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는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우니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수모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봉을 마침내 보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자는 제목으로 본문 말씀을 한번 상고해 보겠습니다. 기독교의 특징 중에 하나는 육십육 권의 책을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성경으로 규정하고 이 기록된 내용을 진리라 믿고 우리의 삶의 근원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리고 따라서 행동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회당에 들어가셨을 때 다름 아닌 성경, 구약 성경, 이사야 말씀 뭐 대표적으로 읽으시고 그런 가운데 그 이사야의 말씀을 풀어 설명해 주셨습니다. 기독교가 존재하는 한 우리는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갖다가 읽고 배우고 또 그 가르침대로 우리가 따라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꾼이 되겠다고 서울장신대학교를 찾는 여러분들의 삶과 아주 밀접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또 우리 학교의 존재의 목적과도 밀접한 연관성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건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가 우리가 끊임없이 배우고 가르치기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특히 신학생 여러분 중에서 아, 나는 인간적으로 나는 줄이 썩었어, 동아줄이야. 나는 아빠 찬스, 엄마 찬스도 전혀 사용할 수 없고 많은 진짜 끈 떨어진 응? 신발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또 아, 미래가 불안해갖고 진짜 나는 무엇하지? 응? 그렇게 생각하는 전도사님들 계시면 그저 이 서울장신대학교 다닐 때 하나님 말씀 성경 육십육 권을 정말 잘 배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성경 말씀 잘 배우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성경에 정말 창세기부터 출애굽기까지 잘 배우고 익혀 가르치게 되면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그 문제 다 해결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끈 떨어진 신이 아니라 굵은 동아줄을 받는 잡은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미래가 밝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파송될 때 여러분들의 성경 교사로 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신학 사 년 또 칠 년 배워도 일, 일독도 안 하고 졸업하게 되고 성경을 모르면서 교회 가서 성경 말씀을 교사라고 한다는 거, 우리가 한번 심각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학교는 성경 말씀을 이렇게 체계적으로 잘 가르치기 위해서 그 커리큘럼을 잘 짜야 됩니다.
학생들로 하여금 한 학기 구약개론 신학개론 동시에 가르치는 거예요. 저는 문제 있다고 생각합니다. 해석을 배울 때도 예수님 말씀이 중요하기 때문에 신약을 먼저, 신약을 먼저 가르치고 그 다음에 나중에 구약을 배우다. 이것도 뭔가 예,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집을 지을 때 땅을 파서 그 위에 기초로, 어, 기초 위에 건물을 짓지, 건물을 짓고 땅을 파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신학을 가르칠 때 커리큘럼 자체가 뒤죽박죽 됐다면 그건 굉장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고민이 아니라 회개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성경을 읽어야 합니까? 일 절의 표현대로 바꾸면 여호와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첫째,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 우리를 갖다가 정직하게 또 의로운 사람으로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축복이 주어집니다. 사절의 말씀처럼 흑암 중에 빛을 발하고 육 절의 말씀처럼 영원히 흔들리지 않고 칠 절의 말씀처럼 흉한 소문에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이와 반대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게 되면은 부정직해서 흔들리며 흉악한 소문에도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부정직해서 삶이 폐멸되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 자주 흔하게 듣게 됩니다. 둘째는 우리가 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열심히 배워야 되냐? 그것은 바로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 여기서는 정신적인 복도 있지만 구체적으로 소위의 물질적인 복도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부와 재물이 집안에 풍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풍성하면 구절의 말씀처럼 그 재물을 갖다 빈궁한 사람에게 나눠줄 만큼 풍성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갖다가 정직하게 의롭게 만드시고 우리에게 부유롭게 축복해 주십니다. 그러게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를 갖다가 하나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기 위해서 힘써 노력해야 됩니다. 그런 한 학기가 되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힘써 노력합시다. 다 함께 기도드립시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가까이 하는 것은, 우리가 잘 배워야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은 우리를 갖다 정직하고 의롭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직하고 의로운 가운데 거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는 또한 한량없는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배우기 위해서 힘써 노력하는 저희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신학도, 우리 전도사님들 미래에 대해서 불안하거나 자신이 정말 아무 줄도 없다고 하는 그런 생각하는 자들, 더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배워 익혀서 이 시대에 진리의 말씀이 힘의 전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치는 믿음의 멋진 정말 성경 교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학기 주님 말씀 더욱더 가까이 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더 많은 은총을 드릴 수 있도록 아버지 저희를 또 저희 서울장신대학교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